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어제 오후 3시 반에 저희 본당에 경제교실이 있었고, 어제의 강의 주제는 AI 시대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강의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저도 AI 시대에는 어떤가 해서 궁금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그 Stanford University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이 또 저희 본당 교우시고 그래서 강의를 하셨는데 세 가지 질문했어요. AI 시대에도 계속 남아있을 직업이 무엇인가? AI 시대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교육을 시킬 것인가? AI 시대가 다가오는데 그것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가? 근데 AI 시대에도 계속 남을 직업이 성직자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의사, 회계사, 변호사 이런 직업은 좀 대체될 거라 그래요. AI에. 왜? 의사, 회계사, 변호사 이런 직업은 수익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AI 만드는 사람들이 글로다가 연구를 하지, 이 성직자는 수입이 얼마 안 된대. 그래가지고 안 만들 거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읽은 글인데, 절에 다니는 그 집안에 며느리가 한 명 들어왔는데, 며느리가 아주 시부모님을 잘 섬기고 남편 뒷바라지 잘하고 아이를 잘 키우니까 그 시어머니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그 며느리는 성당을 다녀요. 시어머니가 애야, 네가 이렇게 집에 들어와서 집안이 잘 되니까 네가 원하는 걸 내가 하나 해줄게. 그러니까 며느리가 어머니 그럼 저랑 성당 가요 그래. 근데 절에 다니는 그 시어머니도 며느리가 이렇게 잘하니까 알았다, 내가 그러면 이번 주부터 성당 갈게. 그래서 성당에 일주일 와서 보더니 며느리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나 성당 안 갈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봐봐, 우리 절에 부처님은 얼마나 복스럽게 생겼냐.
또 금빛으로다가 근데 성당 가서 보니까 예수님은 삐쩍 꼬라가지고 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데 너무 불쌍하다. 할머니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았어요. 우리는 되게 좋은 것을 드러내고 우리는 되게 나의 부끄러운 거를 감추려고 그래요. 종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부처님의 불상을 보면 다 멋져요. 풍채도 좋고 또 금으로 쫙 칠하고, 그다음 부처님도 마호메트도 제자들이 이렇게 지켜보는데 평안하게 세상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 가톨릭은 십자가에 매달린 저 예수님을 우리 믿음으로 믿어 고백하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왜 그런가? 예수님도 좀 풍채 좋게 가시관이 아니라 왕관으로 쫙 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왜 그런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문병란 시인이 희망가라는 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꺼운 얼음 밑에도 물고기는 헤엄을 친다. 눈보라치는 겨울에도 매화는 꽃을 피운다. 눈 덮인 들판에도 보리는 새싹을 틔운다. 빙점의 차가운 땅 속에서도 마늘은 매운맛을 간직한다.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고 고통은 행복의 스승이고 시련 없는 성취는 없다. 단련이 없이 날이 서는 명검은 없고 어두운 먹구름 뒤에는 밝은 태양이 있다. 폭풍 후 험한 밤에도 배는 순항을 꿈꾸며 앞을 향해 나아간다. 그래서 이 문병란 시인은 희망가에서 절망과 고통과 시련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 희망이 피어나고 고통 속에서도 행복을 드러내고 시련 속에서 성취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저렇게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모욕과 수치와 형벌의 상징이었던 저 십자가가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이제 구원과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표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저 십자가를 우리 구원의 상징으로 믿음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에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니 동산에서 밤을 새우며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아버지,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기에 우리는 이 미사의 성체 성사의 정점에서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죠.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굳게 믿나이다. 또 십자가의 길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주님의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첨탑에, 그래서 우리는 이 제대의 중앙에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교회는 십자가 현양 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저 십자가의 의미를 바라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십자가의 세로축은 하느님과 인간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저 십자가의 가로축은 인간과 인간을 서로 화해하고 사랑하게 하는 그러한 축입니다. 하느님과 우리를 하나로 이끌어 주시고 인간과 인간이 서로 화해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를 지고 가신 거예요. 저는 이 십자가 현양 축일을 지내면서 영원한 젊은이인 윤동주 시인의 십자가라는 시가 이렇게 떠올라요. 쫓아오는 햇볕인데 지금은 예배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렸습니다. 첨탑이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그러나 괴로웠던, 그러나 행복했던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나에게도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어두워가는 하늘 아래 꽃처럼 드러나는 피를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우리들 또한 각자 각자의 삶 안에 분명히 십자가가 있을 겁니다. 때로는 내려놓고 싶고 그 십자가를 가지게 된 그 상황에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저렇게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십자가를 걸림돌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용기와 지혜와 힘을 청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죠.